네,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짜릿한 레이스 K사이클 제구 경주 우승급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정윤재 선수의 뒤쪽은 삼 번 이인우, 바깥쪽으로 이 번 윤여범 선수, 그리고 대열 중간에 있는 일 번 이길섭, 오 번 김철민 선수 뒤쪽은 육 번 황영근 선수 뒤쪽으로 칠 번 이동근 선수, 이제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육 번 황영근 선수 그리고 칠 번 이동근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육 번 황영근 선수, 육 번 황영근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이 착했었고요. 칠 번 이동근 선수는 마크 작전 삼 착했습니다. 이 번 윤여범 선수가 육 번과 칠 번 사이로 이동했고요. 이 번 윤여범 선수 어제 경주 마크 작전 이 착했습니다. 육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 이어서 사 번 정윤재 선수, 사 번 정윤재 선수 구십육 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고요. 어제 경주에서 선행작전 우승했습니다. 사 번 정윤재 선수의 뒤쪽에는 삼 번 이인우 선수는 어제 경주에서 선행작전 구사하면서 이 착한 바 있습니다. 자, 제구 경주 우승급 경주 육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이 번 황영근 선수 뒤쪽으로 이 번 윤여범 선수, 그리고 대열 뒤쪽에 있던 사 번 정윤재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사 번 정윤재 선수가 이제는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고요. 밀착 마크 삼 번 이인우 선수, 그리고 이어서 육 번의 황영근 선수, 사 번, 삼 번, 육 번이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번 정윤재 선수가 단독 선두 자리를 지킬 것인가? 사 번 정윤재 선수가 한 바퀴 이상을 끌어갔습니다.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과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이 선두권 접전을 펼친 제구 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